좋아요, 구독, 골든벨. 예, 지금부터는 오 단원 다각형의 넓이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둘레와 넓이를 익히고 연습하는 단원인데요. 둘레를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둘레라는 말에 대해서 학생들이 뭐 정확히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어, 조금만 설명 좀 드릴게요. 파란색을 칠하고 이 바깥에는 흰색이라고 합시다. 여러분 상상해 주세요. 파란색, 여기 흰색. 그러면 이 땅과 이 땅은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경계가 필요하죠. 경계. 경계, 경계, 경계. 파란색과 흰색을 구별하기 위한 경계, 선, 그 라인이 바로 둘레가 되는 것이죠. 예. 근데 이런 도형이 또 있어요. 똑같은 사각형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파란색, 흰색, 여기도 흰색. 어, 학생들한테 이 도형의 둘레와 이 도형의 둘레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때랑 이때랑 똑같은 답을 쓰는 학생들이 가끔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도형의 둘레를 구하라 했을 때 이걸 다 더해서 답을 썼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런데 문제는 이런 문제를 풀 때 절반은 맞추고 또 절반은 또 틀려요. 절반은 이 선과 이 선까지를 합해서 답을 쓰는 학생이 있고 이 선만 답을 쓰는 학생이 있어요. 이 선의 길이만 답을 쓰는 학생이 틀린 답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둘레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안쪽에 있으니까. 속에 있으니까. 이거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파란색이고 여기는 흰색인데 이 땅과 이 땅은 구별이 돼야 안 돼요? 구별이 되죠? 구별해야 돼요. 그 경계를 구별하기 위해서 이 라인이 어때요? 꼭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여기는 필요 없지만 여기는 이 라인이 꼭 필요해요. 꼭, 꼭, 꼭 그려줘야 돼요. 꼭 필요한 게 둘레예요. 그러니까 이 도형에서는 이 선의 길이와 여기까지 다 둘레가 되는 거예요. 둘레를 외부선이라고 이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학, 그런 학생들은 여기는 내부선이니까 외부가 아니고 사람 몸속에 있는, 뱃속에 있는 거니까 얘는 둘레가 아니다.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어, 자기가 오개념을 만들어 버립니다. 둘레는 외부선. 선생님들이 한 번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는데 대부분 문제, 문제 풀다 보니까 거의 다 둘레가 외부던데요. 거의 다 그렇긴 해요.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외부다 내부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구별한다가 더 중요한 거예요. 구별하기 위해서 선이 꼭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그러니까 여기도 둘레가 맞습니다. 둘레를 뭐 다른 말로 하면 뭐 테두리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외부의 개념은 아니고 어떤 경계, 경계선, 구별하는 선, 그런 의미로 이해하는 게 좋겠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직사각형의 둘레. 얘가 십, 팔, 십, 팔 이렇게 있을 때 음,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가로, 세로. 이 직사각형의 가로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어, 한 삼분의 일 정도의 학생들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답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네, 틀렸습니다. 이십이 아닙니다. 답은 십입니다. 십. 예. 항상 가로, 세로의 개념은 그냥 한 개, 하나의 개념이에요. 물론 직사각형은 가로가 두 개가 필요하고 세로가 두 개가 필요해요. 하지만 가로가 얼마입니까 하면 십, 세로가 얼마입니까 하면 팔이라고 답을 써줘야 돼요. 가로의 뜻은, 가로의 뜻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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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얼마나 기냐, 이 선의 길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세로는, 세로는 아래로, 아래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선이 얼마나 내려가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가로, 세로는 한 개를 물어보는 거예요. 한 개만. 그런데 직사각형에서는 가로 한 개, 세로 한 개로 못한다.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 변이 네 개가 필요하다. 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어쨌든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니까 그냥 하나하나씩 더한 다음에 두 번 나오고 두 번 나오니까 그냥 마지막에 두 배 하는 게 가장 편하고 빠르겠죠? 네. 그 다음 정사각형의 둘레. 만약에 네 변이 모두 칠이라면 칠이 네 번 나오니까 이때는 한 변의 길이가 똑같은 게 몇 번? 네 번 하면 되겠죠? 예. 뭐 특, 특별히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죠? 그런데 여기서 예, 살짝 변형된 걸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도형이 있다 해보겠어요.
여기는 모두 직각이에요. 직각. 이 길이가 십이고 이 길이가 팔이에요. 이 길이 몰라요. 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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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쪽은 다 몰라. 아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 도형, 얘는 정확히 말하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형이에요. 이런 것도 팔각형입니다. 예. 이 팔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아니, 이 길이 모르잖아요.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고. 어떻게 둘레를 구하냐? 어, 이 도형과 이 직사각형은 연관이 있다. 왜냐하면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는 가로 십과 같다. 왜냐하면 얘를 쭉 잘라서 위로 올려보내요. 이렇게. 얘도 잘라서 위로 쭉 올려보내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세 개의 합은 이 가로랑 같다. 그 다음에 이 길이 모르지만 얘도 잘라서 이쪽으로 보내버려요. 이렇게. 얘도 모르지만 잘라서 이쪽으로 보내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합은 세로 팔과 같다. 그래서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는 가로 더하기 세로 십 더하기 팔의 두 배, 즉 이 직사각형의 둘레랑 얘 둘레는 서로 같다. 그럼 얘와 얘는 같은 건 뭐고 다른 건 뭐냐? 같은 건 둘레다, 둘레. 둘레. 예. 둘레의 길이는 같다. 둘레의 길이는 같다. 다른 건 뭐가 다르냐? 크기는 다르다. 예. 이게 맛있는 케이크예요. 케이크. 케이크. 당연히 얘가 훨씬 크죠. 얘는 좀 작죠. 크기는 크기, 덩치, 크기는 다르지만 테두리, 둘레만 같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또 변칙이 들어가요. 그럼 만약에 가끔 또 이런 문제도 나와요. 이런 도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여기는 모두 직각, 직각, 뭐 직각이라 합시다. 이 길이는 십, 이 길이는 팔이에요. 만약에 이 길이가 십, 이 길이가 팔, 이 두 가지 정보만 있을 때는 이 도형의 둘레는 구할 수 없습니다. 이 도형의 둘레는 이 도형의 둘레보다 조금 더 깁니다. 왜냐하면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는 십이 맞아요. 그 다음 얘 더하기 얘는 팔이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길이 있죠. 이 길이, 이 길이 하고 이 길이가 빠져 있어요. 두 개가 필요해요. 만약에 이 길이가 뭐 이, 여기도 이, 그렇다면 이 도형의 둘레는 결과적으로 십 더하기 팔의 두 배에다가 여기 빠진 거 이 두 개를 추가해 줘야 됩니다. 이 두 개를, 요거 두 개를 추가해 줘야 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사람이 여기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쳐다본다고 해보세요. 이렇게 쳐다보면 이것, 이것도 보이고 이것도 보이고 이것도 다 보여요. 이때는 다 보여요. 다 보여. 다 보여. 근데 문제는 이런 도형에서는 이쪽에서 사람이 이렇게 쳐다본다고 했을 때 빨간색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보여요. 두 개는 보여요. 근데 얘네 둘은 이 빨간 것 때문에 가려서 안 보여요. 무슨 말이냐? 이렇게 움푹 파인 도형, 이렇게 계단식 도형은 상관없지만 움푹 파인 도형에서 빠진 부분이 안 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길이가 얼마인지 알아야 되고 그 길이를 마지막에 어떻게 보충 껴줘야 정확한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예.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예. 이런 경우 놓치면 안 되겠어요. 네, 어, 넓이에 대해서 그리고 단위 넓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하고 설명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길이와 넓이에 대한 차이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요. 확실히. 어, 길이는 음, 선이고요. 넓이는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면. 길이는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얼마나 길게 쭉 빼냐. 넓이는요, 넓이는 어떤 판판한 평면, 땅바닥에 여기를 물감으로 붓칠해서 열심히 색칠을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를 물감으로 채우겠다는 거예요. 또는 모래로 열심히 깔겠다는 얘기예요. 메꾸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길이와 넓이는 달라요. 길이는 일 차원, 넓이는 이 차원이에요. 그래서 단위도 달라요. 어, 작은 색종이, 정사각형 색종이가 있어요. 어, 가로, 세로. 가로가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세로도 일 센티미터 일 때 이 작은 정사각형 안에 물감으로 색칠하려고 해요. 그럼 물감, 물감 어떤 액체가 일정 양이 필요해요. 이, 이 작은 색종이를 메꿀 수 있는 물감의 양을 일 센티미터 하고 오른쪽 위에 붙여서 조그맣게 이 이렇게 쓰고요. 읽을 때는 일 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
일 제곱센티미터. 보세요. 그냥 씨엠이 있고 씨엠 제곱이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는 달라요. 이건 길이에요. 길이. 이건 길이. 근데 얘는 이 안에 채울 수 있는 양, 넓이에요. 넓이. 얘네들은 선, 얘는 면이에요. 면. 참고로 일 제곱센티미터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일은 일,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 센티미터를 두 번 곱했다. 뭐 그런 뜻이에요. 예. 그 다음 이번에는 좀 큰 거, 훨씬 커야 되는데 가로가 일 미터예요. 세로도 일 미터예요. 여기 안에 물감으로 색칠하려고 해요. 그럼 이 면의 넓이는 위에 한 거랑 같은 맥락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그래서 일 곱하기 일은 일, 미터 곱하기 미터는 제곱미터, 일 제곱미터 이렇게 쓰고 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 제곱센티미터하고 일 제곱미터 이 둘의 관계가 중요해요. 둘의 관계. 일 미터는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죠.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죠. 그러면 어때요? 일 미터 대신에, 일 미터 대신에, 요거 대신에 요걸 백 센티미터로 바꿔도 될까요? 됩니다. 이 일 미터 대신에 백 센티미터로 바꿔도 될까요? 됩니다. 둘을 곱했으니까 둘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백 곱하기 백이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일 공 공 공 공, 일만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얘를 얘로 바꿨고 얘를 얘로 바꿨으니까 얘를 얘로 바꿀 수 있을까요? 즉 일 제곱미터하고 일, 일만 제곱센티미터 둘이 같을까요? 같습니다. 네, 같습니다. 이거를 꼭 기억해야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인데 일 제곱미터는 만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다시 한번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지만 일 제곱미터는 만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좀 다릅니다. 이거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위에 거는 무슨 개념이죠? 길이, 그러니까 선의 개념이고요. 밑에 거는 넓이, 즉 면의 개념입니다.
나중에 육 학년 과정 가면 세제곱도 나옵니다. 그거는 부피. 그것까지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반드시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일 미터와 일 제곱미터는 완전 다른 거예요. 이거 구별 못하면 안 돼요. 일 미터는 그냥 백 센티미터, 일 제곱미터는 만 제곱센티미터. 왜 만이냐? 일 미터를 두 번 곱했으니까. 즉 백을 두 번 곱했으니까. 백 곱하기 백이 만. 예, 요것만 확실하게 기억하시면 돼요.